고정 그 11조 모양 아이콘, 유튜브는 달러 모양 아이콘, 치지직은 치즈 모양 아이콘, 그리고 채팅창 상단의 고정 메시지 통해서 따뜻한 11조의 은총 해주실 수 있다는 사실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막간의 틈을 활용해서. 아, 나 죽었냐? 아, 뭐 이런 컬트, 진스틸 컬트 하나 제대로 못 잡네. 터미네이터 맞음? 사실 이거 가드맨 자신을 스페이스 마린하고 착각한 가드맨 아닐까? 환상, 이제 적 genestealer cult들의 이제 환상에 걸려가지고 자기를 스페이스 마린이라 믿고 있는 거죠. 사실 lasgun을 발사하고 있는 건데 이 애들 머릿속에는 이게 자기가 스페이스 마린이라 믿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다 지들이 뭐 터미네이터 마린 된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지. 그렇게 약해. 좀 저런 잡졸들은 좀 한두 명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보스다. 아씨.